네, 이번에는 에, 개명한 이름으로 네, 행운번호를 만들어서 네, 로또 네, 번호 조합을 다시 만드는 방법을 네, 공개해 드리겠습니다. 에, 우선 에, 이런 이제 사주였었는데 에, 토기운이 너무 많아 가지고 극신강 사주였어요. 그죠? 그래서 이제 이 사주는 네, 본래 이렇게 이제 본인하고 어, 용신이라든가 예, 희신, 희신 나와 있죠. 이 희신하고 모든 이제 그 사주 분석 결과 예, 이름은 예, 용신이나 원래 예, 이렇게 작명을 많이 하게 됩니다. 용신으로. 근데 이제 이분은 특히 예, 극신강 사주이면서 재물이 이 바깥으로 자기 그 본 사주에 하나도 나와 있죠. 그래서 이런 경우에는 재물을 예, 이름 주파수에 재물을 삽입을 해서 예, 이 기운을 예, 생화하도록 이 재물 기운을 여기서 예, 발생할 수 있도록 이름 주파수로 만들어 드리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 그 여기서 이제 나온 이제 그 공식이 따로 있어요. 네, 이것은 이제 전문적인 것이기 때문에 예, 이해를 못 하실 수도 있는데요. 원래 이제 이 미선이라고 하면은 예, 이 기운은 총 예, 오십오, 예, 총 주파수가 오십오는 예, 토끼운 주파수입니다.
토끼운의 사주에 토끼운이 굉장히 많았죠. 이렇게 많았습니다. 이렇게. 그럼 이 <clears throat> 토끼운이 많으면은 재물이 들어와도 어떻게 되죠? 하나, 둘, 셋, 넷. 이 토끼운이 총 여섯 개가 돼요. 이건 재물이 들어와도 육분의 일로 나누어지는 거나 마찬가지. 재물이 들어와도 육분의 일이니까 재물이 굉장히 적죠. 그래서 이제 이름 주파수에다가 재물 기운을 심어서 작명을 해드린 겁니다. 예. 이제 과연 작명을 해가지고 개명을 하면은 재물이 많이 들어오나, 그것은 이제 그 기운을 맞춰주는 것이기 때문에요. 예. 어떻게 많이 들어온다, 적게 들어온다 하던 그 기준을 잡을 수는 없어요. 그렇지만은 예, 자기가 본인이 정성껏 본인 스스로 이름을 많이 불러야 됩니다. 정성껏 많이 부르게 되면은 그 기운은 내 주위에서부터 서서히 이 기운들이 쌓이게 돼요. 즉 무슨 뜻이냐, 예, 작명을 한 이름, 개명을 한 이름을 본인 스스로 부르게 되면 자신감이 굉장히 넘치게 돼요. 예, 그런 경우가 많아요. 갑자기 도저히 내가 처리할 수 없는 일을 자기 자신도 모르게 처리하고 있어요. 예, 그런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이름을 바꿔가지고 이름을 바꾸었다고 그래가지고 운명이 뭐 얼마나 바꾸냐, 바뀌어지냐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더라고요. 이름이 바뀌면은 자신감부터가 틀려지게 돼요. 우리 명절 때 새 옷을 입으면 기분 좋죠. 이 이름도 옷하고 똑같아요. 새 옷은 굉장히 나를 업시킵니다. 근데 그게 나한테 잘 맞고 그 옷을 입음으로 해서 내가 권위 있게 보이고 품격이 드러나고 이렇게 하면 더욱 좋아지겠죠. 기분이 좋다. 모든 것은 예, 기분대로 흘러갑니다. 예, 제가 늘 말하는 예, 생각을 지배해야 됩니다. 생각. 예, 생각 자체를 좋게 하면은 좋은 기운이 내 몸 안에서 드러납니다. 근데 생각을 나쁜 생각, 안 좋은 생각, 늘 그 부정한 그런 생각, 예, 그런 생각들은 나를 굉장히 가난의 구렁텅이로 몰아넣게 되죠.
그래서 이제 이 설명을 듣는 동안에는 생각을 바꿔서, 예, 나한테도 새로운 기운이 들어온다라는 그러한 새로운 마음, 새로운 생각을 가지고 이 강의를 한번 들어보시기 바랍니다. 자, 이제 예, 이름에서도 이제 이렇게 주파수가 나옵니다. 지금 이제 이분은 이제 나현이라고 이제 이름을 바뀌었어요. 이 나현. 그래서 총 주파수를 보니까 일 주파수예요. 육십일. 그래서 육십일 주파수는 육십이란 십 단위는 빼고요. 일 단위를 본인 번호로 적는 거예요. 아, 우리 사주에서도 아까 본인 번호가 있었죠. 아까 이분 사주에서는 본인 번호가 예, 이렇게 오 번이었어요. 근데 이름에서는 본인 번호가 또 틀리죠. 이름에서는 일 번이 이제 본인 번호입니다. 이것은 뭐냐 그러면은 아까 재물 번호, 즉 내 재, 내가 재물이 없으니까, 본인이 재물이 없으니까 재물을 이 이름, 이 주파수에 삽입을 해놨어요. 그래서 이 재물 번호가 본인 번호가 됩니다. 그 다음에 행운 번호는 본인 번호가 수기운이에요. 여기는요. 네. 이름에서 그렇습니다. 이거 사주가 아니에요. 네, 행운 번호는 예, 수기운이면은 본인 번호가 수기운이면은 행운 번호는 금기운이 됩니다. 네. 금생수, 즉 이 금기운이 물을 낳게 하죠. 금생수라고 그래가지고요. 네. 그 다음에 희신번호는 예, 용신을 도와주는, 즉 행운을 도와, 행운번호, 이걸 도와주는 기운이기 때문에 예, 토기운입니다. 그렇죠? 자, 재물번호는 어떻게 돼요? 재물번호는 여기가 에, 수기운이 이 본인이 수기운일 때는 재물번호는 에, 화기운이 재물번호입니다. 그러면 이제 이 기신번호는 뭐냐? 그러면은 이 행운 번호 구를 괴롭히는 이 기운이 이 화기 재물번호예요. 그러니까 여기서는 에, 여기가 <clears throat> 재물번호하고 귀신번호가 같습니다. 그래서 이제 에, 재물번호도 여기서 사용을 하고 귀신번호도 사용을 하는데, 사실은 이 귀신번호도 가끔씩은 에, 필요로 합니다. 왜? 재물번호가 칠은 칠인데 나를 괴롭히는, 즉 용신을 괴롭히는 번호예요. 그래도 재물은 예, 이 사람이 이 재물이 없으면 살기가 굉장히 곤란하죠. 그래서 그 기운을 여기에 갖다 할지라도 재물번호는 같이 사용을 하게 됩니다. 우리가 이게 사람이 막, 막 좋아가지고 이렇게 만나는 사람이 있고요. 또 사람이 또 약간 싫어도 어쩔 수 없이 이 사회에 살다 보니까 어쩔 수 없이 만나는 사람이 있어요. 직장생활 해보세요. 해보신 분들 잘 아시죠? 그 뭐 좀 상사가 좀 나한테 좀 껄끄러워도 어떡합니까? 날마다 봐야지. 안 보면은 내가 직장을 그만둬야 되는. 그러한 것을 말합니다. 꺼려하는 거. 네. 그냥 별로 기분이 좋지 않죠. 그래도 어쩔 수 없이 밥 먹고 살라고 하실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이런 이 생활 속에 이 모든 그 모습들이 우리 사주에도 이렇게 다 들어있어요. 이 자체가 우리 생활입니다. 그래서 이 사주를 뭐 미신이다, 이름을 미신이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안 돼요. 그것은 개인적인 생각이죠. 네. 사주는 미신이 아니고 예, 우주과학입니다. 미래 학문이에요. 미래를 알 수 있는 학문. 그 다음에 내 자신을 알 수 있는 학문이 바로 이 사주라든가 이런 우리 동양철학에서 나온 모든 이런 학문들이 굉장히 초과학적으로 나와 있기 때문에 사람들이 도저히 풀 수 없는 이 문제를 풀 수 있는 방법을 제시해 줄 수 있는 학문이기 때문에 사람들이 이것을 무서워했죠. 그래서 이제 이름에도 주파수가 있다라는 것은 무슨 뜻이냐 그러면요.
우리가 이제 쇠를, 쇠, 어떤 꽹과리를 쳐보고 징을 쳐보고 장구를 쳐보고 북을 쳐보면은요, 모두 소리가 다 다릅니다. 그렇죠? 네. 우리 이름도 마찬가지예요. 다 달라요. 이 주파수가. 그 소리가 다른다는 것은 주파수가 다르기 때문에. 그런데 우리 이 몸 안에, 우리 이 자체 내에서도 고유 주파수라는 게 있어요. 고유 주파수는 굉장한 이 엄청난 주파수입니다. 예, 고유 주파수의 그 주파수를 잘 맞춰서 내가 생활을 하게 되면 예, 행운을 여러 번 얻게 됩니다. 고유 주파수라고 그러니까 이 별로 이렇게 주파수에 대해서 이렇게 큰 흥미를 느끼시지 못하는데요. 예, 예전에 어떤 큰 다리라든가 큰 사고가 날 때요, 이게 조그마한 그렇게 크게 불지 않는 바람에도 다리가 흔들리면서 이 고유 주파수가 같이 이렇게 움직이다 보니까 그게 다리가 예, 부시, 그 굉장히 큰 충격에 의해서 부서진 것처럼, 폭격에 부서진 것처럼 다리가 그냥 부서져 버린 경우가 있어요. 우리 운명도 마찬가지입니다. 뜻하지 않는 사고가 나거나 그냥 뜻하지 않는 재물을 얻을 수가 있어요. 그것이 바로 이 주파수에 대한 주파수의 장난입니다. 쉽게 얘기해서. 그래서 이름도 함부로 예, 좋다 나쁘다 할 수가 없어요. 예. 우리 뭐 이름 어떤 뭐 분들은 이름이 운명의 뭐 한 영 점 이 퍼센트나 뭐 일 퍼센트나 이 퍼센트 이 정도밖에는 지배를 안 한다고 그러는데요. 운명을 지배하는 프로테이지가 만약에 일 퍼센트, 이 퍼센트라고 그러면요, 엄청난 겁니다. 일 퍼센트 부족해가지고 죽을 수가 있고요. 일 퍼센트 채워져 가지고 어마어마한 재물을 획득할 수가 있어요. 미국의 로또 아시죠? 로또. 미국 로또. <laughs> 우리나라의 수백 배의 금액입니다. 그죠? 그렇지만 그걸 얻는 사람이 있어요. 그게 바로 이 행운의 주파수라고 그래요. 우리는 행운수, 행운수 그러는데 사실은 행운의 주파수예요. 그래서 이름을 함부로 예, 이렇게 우습게 보지 말라. 예, 이런 말씀입니다. 그래서 보니까 예, 이름에 이제 이렇게 뭐 삼 번, 십육 번, 이십오 번, 삼십이 번, 삼십구 번, 사십이 번 이렇게 들어있어요. 근데 여기에 이제 그 이름에 대한 그 기운이 여기서 이제 계산을 해보니까 이런 번호가 나와요. 이렇게. 이름 석자에서 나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이 다른 번호들 이 이름에서 예, 우리 열 개 회차 이제 그 예상 번호가 나와 있죠. 팔백이십팔 회부터 팔백삼십칠 회까지. 그래서 이 평균수를 다시 사주에서 한 것처럼 똑같은 방법으로 이 번호를 또 만들어냅니다. 예, 일수는 본인 번호와 합한다. 그렇죠? 여기 그대로예요. 여기 나와 있어요. 지금 본인 번호가 일 번이라고 했죠. 행운 번호가 구 번. 그 다음에 예, 지금 여기 예, 재물 번호가 예, 칠 번, 기신 번호가 칠 번이네요. 예, 희신 번호가 십 번, 예, 재물 번호가 칠 번입니다. 행운 번호가 구 번, 예, 희신 번호가 십 번, 예, 재물 번호가 예, 칠 번. 본인 번호가 일 번일 때 재물 번호는 칠 번입니다. 그 다시 한번 계산을 해볼게요. 일 수, 이 수, 삼 수, 사 수, 오 수 해가지고 쭉 차례대로 여기에서 이제 플러스만 해가지고 여기다가 이제 한번 적어볼게요. 본인 번호가 일 번입니다. 그럼 일 플러스 오는 육이에요. 그죠? 그 다음에 구, 십팔 플러스 구는 이십칠입니다. 그 다음에 삼십일, 그죠? 이십일 플러스 십. 여기도 삼십일. 자, 번호가 같이 나오면 어떻게 된다 했죠? 사십오에서 삼십일을 뺍니다. 그죠? 사십오 이상 안 나가니까요. 삼십일을 빼면은 십사예요. 그죠? 자, 그러면 또, 예, 재물, 재물 번호가 칠 번이라고 했죠. 이십사, 예, 삼십일. 이게. <clears throat> 그래서 이제 십사 번이 나왔죠. 행운번호 이십육에 보면 삼십오입니다. 번호가 완전히 뒤집어지죠. 다 틀립니다. 그죠? 그 다음에 희신번호가 십 번, 오십이에. 그럼 오십이면은, 예, 아까처럼 사십오에서 오십이. 그래서 이제 사십오를 제하면은 칠입니다. 칠. 그러면 육, 칠, 십사, 이십칠, 삼십일, 삼십오 번이라는 이 번호가 새롭게 탄생했어요. 그죠? 다시 여기 오하고 일은 예, 더하면 육이죠. 그 다음에 구하고 예, 이십. 자, 아까도 예, 이십은 예, 재수를 이십은 잘 안 나온다. 잘 안 나오니까 예, 재수로 이제 빼놓는다. 그래서 이제 이 물론 이 번호가 나오냐 안 나오냐 장담할 수가 없어요. 언제 나올지 모릅니다. 그런데 우리는 이제 확률적이니까 빼놓죠. 다음에 예, 십이와 예, 여기도 이십입니다. 예, 여기도 지금 이십이가 나왔어요. 이십이도 잘 안 나오는 번호라고 이제 생각을 해요. 그 다음에 예, 이십사, 이십칠 플러스 칠이다. 그럼 삼십사예요. 자, 그 다음에 삼십육 플러스 구는 사십오입니다. 그 다음에 십 플러스 사십, 오십, 오십이면 사십오를 제하면은 오입니다. 다시 십사 플러스 일은 십오예요. 자, 이 번호는 똑같습니다. 아까 그 사주에서 이 할 때처럼 열 개 회차 행운 그 우리 평균수를 전부 여기 정리를 해놓은 번호예요. 그대로 이제 여기서 사용을 해야 되죠. 여기 십삼 플러스 구는 이십이에요. 근데 이십이는 우리가 이제 사용을 안 한다고 그랬어요. 그 다음에 세 번째, 이십육 플러스 십은 삼십육입니다. 또 칠, 여기는 삼십일 플러스 하면은 삼십팔. 아, 여러분들 제가 혹시 계산이 틀리더라도 여러분들은 계속 정답으로 고쳐서 사용하시기 바랍니다. 여기는 삼십팔 플러스 구는 사십칠입니다. 그리고 나머지가 사십오는 이예요. 전번 주에 이 번이 나왔으니까 이 번 빼야 되겠다. 그러면 여기다 재수를 만들어 줍니다.
자기 생각대로 하세요. 그 다음에 십 플러스 이는 십이입니다. 그죠? 마음에 안 드는 수는 제수를 빼는 거예요. 사죠. 오 번, 아, 육 번입니다. 육 번이 많이 나오네요. 자, 여기는 구는 이십이, 이십이는 여기 제수로 빼놓는 거죠. 십이 플러스 이십이, 둘 다 이십이네요. 빼놓고 여기 삼십일, 삼십팔, 여기는 삼십육에 보면 사십오입니다. 여기 이는 십 플러스는 십이입니다. 다음에 오죠. 십사 플러스 일은 십오예요. 십일 플러스 구는 이십, 이십은 제수로 빼놓는다고 했습니다. 이십육 플러스 십은 삼십육입니다. 이십칠, 이십칠은 칠과 구면은 삼십사예요. 삼십팔은 구, 그러면 사십칠입니다. 여기 이입니다. 이도 빼놓는다고 했죠. 여기